연금저축은 노후를 대비하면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계좌입니다. 하지만 어디서 가입하느냐에 따라 성격이 달라집니다. 은행, 보험사, 증권사 세 곳에서 각각 다른 형태로 운영하죠. 첫째, 연금저축예금입니다. 은행에서 가입하며 원리금이 보장됩니다. 예금 금리 수준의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죠. 하지만 수익률은 낮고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즉, 안전이 최우선이라면 적합하지만 자산을 불리긴 어렵습니다. 둘째, 연금저축보험입니다. 보험사에서 가입하며 연금보험 성격을 가집니다. 사망보장 같은 보장 기능이 붙기도 하고 일부 상품은 변액 기능이 있어 펀드에 투자한 것처럼 수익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비와 수수료가 높아서 효율은 떨어집니다. 중도 해지하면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즉, 보장을 중시하고 오랫동안 꾸준히 납입할 수 있는 사람에게 맞습니다. 셋째, 연금저축펀드입니다. 증권사에서 가입하며 펀드 ETF 같은 투자 상품에 투자합니다. 수익률이 가장 높을 수 있지만 손실 위험도 있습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 크게 오르내릴 수 있기 때문에 투자 경험이 있고 장기 투자가 가능한 사람에게 적합합니다. 정리해보면 안정성을 중시한다면 예금형, 보험 기능을 원한다면 보험형, 수익성을 추구한다면 펀드형입니다. 세액공제 혜택은 세 가지 모두 동일합니다. 결국 본인의 성향과 목적에 따라 선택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연금저축 상품을 고르시겠나요?